안녕하세요. 행복드림부동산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청남도 서산시 성연면 2차선 도로변에 길게 접한 계획관리지역의 임야 매물입니다. 교통 접근성을 살펴보면 국도 70번과 지방도 643호선이 교차하는 지점에 위치해 서산 도심, 당진, 태안, 대산 산단 등 주요 지역으로의 이동이 용이합니다. 서해안 고속도로 32번 국도와의 접근도 뛰어나 물류 및 차량 이동에 유리한 입지와 더불어 인근에 서산 IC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산업 기반으로는 서산 일반산업단지, 대산 석유화학단지, 성현 농공단지 등 주요 산업단지들과 인접해 공장, 창고, 물류센터 등 산업시설 배치에 매우 적합합니다. 주거 및 생활 인프라는 차량 10분 거리 내 서산 시내권 접근 가능, 서산시청, 서산종합터미널, 대형마트, 병원, 학교 등 생활 인프라 풍부하고 주변은 농촌 주거지 및 소규모 마을로 구성되어 있어 비교적 조용한 환경 유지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곳의 입지를 종합적으로 평가하면 산업단지 배후 부지 또는 전원형 창고 공장 용도로 적합, 서해안권 물류거점으로서 가치 상승 가능성, 도로망 우수 플러스 산업지, 인접 플러스 저밀도 주거지라는 균형 있는 입지 특성을 갖춘 지역입니다. 토지의 기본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매물번호는 191910번, 소재지는 충청남도 서산시 성연면에 위치하고 법정 지목은 임야 4필지, 전 1필지, 면적 총 12,818제곱미터, 약 3,878평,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 도로 조건, 2차선 도로 약 138m 접함, 주요 활용 가능성, 산업단지 배후지, 창고, 공장 용지, 임야 투자 등이 되겠으며 특이사항을 요약해보면 계획관리지역 플러스 진입도로 확보로 개발 적합성 우수, 서산 산업단지와 인접하여 산업용지로 활용 가능성 크고 넓은 면적 일괄 매매로 입지 대비 효율성이 뛰어난 곳입니다. 토지의 구성은 전체는 5개 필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중 이면 4필지, 전 1필지로 나뉘어 있습니다. 중앙 폭이 약 64m, 도로와 접합면은 약 138m, 약 165m에 걸쳐 접하고 있어 개발 시 동선 확보와 진입계획 수립이 매우 용이합니다. 총면적은 12,818제곱미터, 약 3,878평으로 넓은 부지를 일괄로 확보하실 좋은 기회입니다. 행복드림부동산으로 전화 주시면 실제 거래 데이터와 감정가, 정확한 매물 분석을 통해 파격적으로 가격을 절충 조율해드리겠습니다. 임야 부분의 경사도를 분석해보면 첫 번째 필지 군의 경사도는 전체 면적의 약 87.4%가 경사도 25도 미만, 그중 절반 이상은 10에서 15도로 완경사지이며 일반적인 개발에 무리가 없는 수준입니다. 두 번째 필지도 90% 이상이 25도 미만 경사이며 특히 15에서 20도 경사면이 50%를 차지해 비교적 완만한 경사지 형태입니다. 경사도에 대한 종합의견은 급경사지가 없으며 전 필지 100%가 개발 가능한 경사 범위 내 분포, 중앙부 10에서 15도, 측면은 15에서 20도 경사로 토목 설계 시 단지형 공장, 전원주택, 창고시설로 충분히 적합합니다. 활용 포인트는 계획관리지역으로 개발 자유도가 높으며 도로 전면 확보로 토지 분할, 건축 허가 시 안정성 확보, 서산산단, 대산석유화학단지, 국도 70호선, 서해안 고속도로와의 접근성도 우수해 물류이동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매물은 접근성 좋고 면적 규모 크며 활용도 높은 삼박자를 고루 갖춘 현장 중심의 실매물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나 현장 방문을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행복드림부동산으로 연락해주세요. 신뢰를 바탕으로 한 현장 중심 중개, 지금까지 행복드림부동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